안녕. 나는 이엔티제이 종옥이야.
안녕! 나는 이에스에프피 영훈이야.
안녕, 나는 아이에스에프피 채환이야.
안녕? 난 이에스티피 홍현이야.
아니, 나 근데 진짜 까먹었어. 내가 안 하고 싶어서 안 한 건 진짜 아니고. 아, 지금 할게, 그냥. 지금 할게. 너 인스타에서 전 남친 한 명이라도 놔봐, 진짜 너.
어? 아, 나, 아, 관심이 없어서 몰랐어. 아, 진짜로. 지금 차단할게. 가끔 소식 궁금하니까 볼 수도 있지. 그것도 안 되나?
전여친? 어, 차단할 이유가 없는데, 전 여친은? 차단을 해버리면은 내가 너무 쪼잔해버리잖아. 뭐 헤어진 걸 굳이 티내기 싫어서 차단을 안 했던 것 같아.
어, 어, 그러니까 그렇다고 내가 미련이 있어서 그런 거는 아니고 그냥 오해하지 않았으면 좋겠어. 에스엔에스 상으로라도 뭐하고 사나 한 번씩 궁금해지더라고. 그리고 또 염탐하는 게 되게 재밌잖아?
아니, 근데 발신번호 표시 제한이야, 이거. 아니야, 이거 안 받는 게 나을 것 같아. 하... 됐다.
어? 아니야. 안 받아도 돼. 안 받아. 아무것도 아니야. 아무것도 아니야. 전 여친인 거 알면은 누가 봐도 화낼 텐데 내가 그걸 왜 말해야 돼? 그냥 이따가 헤어지고 길 가다 다시 전화해봐야지.
모르는 번호여서 좀 받기 그런데? 받아볼게, 그러면. 누구세요? 누구? 또 왜 전화했어? 다시 전화하지 마. 나 여자친구 생겼어. 끊어. 얘 아직도 나 좋아하나? 진짜 싫다.
응? 굳이 받아야 할까? 하, 씨, 됐다.
내가 다 버렸는데 이것만 남아있었나 봐. 이거 어디 있었어? 난 진짜 이거 있는 줄도 몰랐는데 또 싸우겠네.
아, 이거? 아니, 그 옛날에 찍은 사진인데 그냥 진짜 친구야. 그냥 진짜 정말 친한 친구. 이거 전 여친이랑 사진 찍은 거 알면은 너가 당연히 찢을 건데 내가 그거 너한테 안 알려주지. 이것도 하나의 추억인 거야.
이거? 미안해. 내가 생각을 못했다. 할 말이 없다. 미안해. 바로 찢어버릴게. 아, 진짜 어떡하지? 하, 이런 실수를 한 적이 없는데 다음부터 그러면 안 되겠다. 이건 내가 잘못한 일이야.
어, 얘 내 십 년지기 친구인데? 이건 좀 그냥 넘어가 주라.
아니, 난 무조건 안 될 것 같아. 걔랑 계속 친구를 하다 보면 분명 전 여자친구 얘기도 들릴 건데 그럴 때마다 힘든 건 난 감당 못해.
당연하지. 친구는 친구니까. 내가 전 여친이랑 쌩까지 걔 친구까지 왜 쌩까야 돼? 난 그건 이해가 안 가.
여자친구와의 절친을 다시 못 만날 것 같아. 뭐 입장 바꿔서 생각하면은 뭐 똑같이 화 나는 거고 그냥 깔끔하게 그 사람의 친구를 안 만나는 게 좋을 것 같아.
응. 아, 실제로도 그런 적이 있는데 그냥 친구는 친구일 뿐이니까 가능하지 않을까? 정 불편하면 상대 쪽에서 먼저 끊겠지. 이쁘면 다야.
예쁘면 다야.